현아는 집에 없는가 봐. 내가 누구를 보러 왔는지 다 안다는 투였다. 나는 내 마음을 친구한테 들킨 것만 같아 또 얼굴이 화끈거렸다. 그러든 저러든 일단 현아가 집에 없다는 게 무척 다행으로 여겨졌다. 이렇게 분위기 좋은 날 친구랑 현아가 한참 한 집에 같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자꾸만 들었다. 현아 없어도 돼. 그 대신 이것 좀 전해주라. 내가 품에서 수제품 시집을 꺼내 친구 앞으로 내밀자 친구는 그걸 받아 물끄러미 내려다보았다. 나는 친구가 그 시집을 계속 내려다보고 있는데도 서둘러 현아 집을 뛰쳐나왔다. 괜히 친구에게 속을 보인 것 같아 너무나 어색했기 때문이었다. 눈길을 되짚어 나오며 보니 현아 집으로 이어진 발자국에 눈이 제법 두텁게 덮여 있었다. 발자국을 볼 때마다 웃음이 픽픽 새어나왔다. 한순간이나마 여자 신발 자국을 현아 것으로 생각한 게 우스워서였다. 네, 고등학교 10대 때는, 사춘기 때는 다 그 이성에 대한 호기심이 강하잖아요. 그때 이제 어떤 녀석이 그 이성 친구에 대해서, 여자친구에 대해서 쓴 뭐 시집, 자기가 그냥 끼적여 놓은 <laughs> 이런 시집인데 그걸 아마 묶어서 줬습니다. 근데 배달이 안 됐죠. 그 하숙집 친구한테 줬는데 배달이 안 돼가지고 나중에 그 친구가 죽고 나서 유품을 정리하다 보니까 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여자애가 연락을 한 거죠. 이 사람한테. 이 소설가, 지금 소설가라고 설정을 했는데, 연락을 해가지고 다시 만나서 그걸 돌려주겠다는데 돌려받지 않고 이건 네 것이다. 그러니까는 그걸 크게 보면은 그런 작가가 쓰지만은 읽는 사람 것, 독자 것이다. 그런 뜻을 포함하고도 있지요. 처음에는 아마 수필로 썼을 거예요. 간단하게 그때 무슨 잡지에서 산문 청탁을 받고 썼다가 아, 이걸 조금 허구적인 걸 넣고 그러면 소설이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한 몇 년 있다가 소설로 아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마 그 10대 고등학생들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그런 감정이랄까, 그런 감정이 보편성이 있기 때문에 쓴 저만이 아니라 다른 선생님들이 그 작품이 좋다고 생각을 했겠죠. 실제로 고등학교 때 그렇게 해서 한 권뿐인 손으로 쓴 시집을 만들어서 여자친구한테 줬냐라는 얘기죠. 근데 그건 제가 한 것이 아니고 <laughs> 다른 녀석이 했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한 것처럼 써 그 질문이 제일 많고 아주 아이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것이죠. 네. 교사들은 그런 염려를 하죠. 지금 아이들은 집에서 다니는 경우가 많고 어떤 경우는 기숙사에 있는데 옛날에는 자취, 하숙 이런 고등학생들이 많은데 그런 걸 요즘 아이들이 이해를 하겠냐라는 그런 염려죠. 그러나 애들은 그런 건 아무 상관도 없고 <laughs> 오로지 그 감정선만 따라가니까. 개학을 사흘 앞 날 저녁 때 은주가 갑자기 우리 집에 왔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더니 그 말이 하나도 틀리지 않았다. 그동안 내가 은주 생각을 얼마나 많이 했으며 은주와 목장 주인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던가. 나는 웬일인가 싶어 말도 못 꺼내고 있는데 은주가 먼저 입을 열었다. 방학책 좀 빌려주면 안 됐거나. 앞뒤 다른 말 없이 불쑥 튀어나온 말에 나는 저기 당황했다. 방학책? 응, 방학책에 나온 문제를 하나도 풀지 못했거든. 사실 나도 아직 방학책을 풀지 않았다. 방학책뿐만이 아니었다. 담임 선생님이 따로 내주신 방학 숙제도 제대로 해놓은 것이 하나도 없었다. 일기 쓰기, 독후감 쓰기, 식물채집, 곤충채집, 상표 모으기, 우표 모으기, 시사 화보 정리하기 등 어느 것 하나 해놓은 것이 없었다. 나뿐만이 아니라 이 총구석에서 방학 숙제를 제대로 하는 아이들은 별로 없다. 그런데 난데없이 방학책을 빌려달라니 전혀 예측하지 못한 일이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 방학책 문제라도 다 풀어놓았을 텐데. 봄바람이라고 하는 장편 속에 들어있는 한 부분이죠. 부분이기 때문에 옛날에 어떤 어린 시절에 관한 시를 썼는데 그런 거를 산문으로 써달라고 그런 청탁을 받아가지고 기왕 쓰다 보니까 <laughs> 어린 시절 한 6, 7배 장편 소설이 돼버렸습니다. 그 소설 아래 방학 숙제와 관련된 부분이죠.
뭐 지금 아이들도 그러겠지만은 옛날 아이들 방학 숙제 거의 안 해갔습니다. 사실은. <laughs> 차라리 혼나고만 있겠다. 그러는데 이 여자친구, 한마을에 사는 여자애가 숙제를 안 했으면 방학책 좀 빌려달라고 그럽니다. 근데 본인도 안 했는데 <laughs> 빌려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하루 저녁 말미를 얻어가지고 하다 하는데 도저히 풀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어느 날 생각을 해보니까 옛날에 학교에서도 담임선생님 답안지 보니까는 생략이란 말이 많이 <laughs> 써졌었습니다. 그때는 이 아이는 생략이란 말의 뜻을 모를 때입니다. 그러니까는 조금 풀기 어려운 건 다 생략, 생략이라서. 그래서 그 방학 숙제에 대한 부담, 그게 아마 어른이 돼서도 상당했던 모양이죠. 그래서 그런 얘기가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아이들은 아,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옛날 우리 부모 세대도 마찬가지였구나 이렇게 느낄 거고, 단지 선생님 정도 되는 사람들은 아이 답안에 그냥 내가 채점할 때 나는 답을 아니까 그냥 생략이라고 안 써놨는데 그걸 답인 줄 알고 <laughs> 했단 말이지. 알려면 제대로 알아야지 이렇게 하는 선생님도 계시고요. 그쪽 그 집필 선생님들이 아마 그런 의도였겠죠. 10대 아이들은 방학 때 놀고 싶지. 실제로 거기 나오는 등장인물도 개학날이 다 돼도 방학 숙제를 안 해놨다라는. 그러나 학교에서 강제적으로 선생님이 하라는 것보다도 여자친구나 남자친구의 영향력이 더 크다. 여자친구가 빌려달라니까 그때부터 숙제를 하고 싶어하는, 그래서 그런 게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있다라고 아마 그런 것을 지금 10대 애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아마 이 작품을 선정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느껴집니다. 특별히 지역과 관련된 여기 용인 무슨 도서관에서 몇 번 부르면은 다른 데보다도 우선 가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작업실이 여기 있다 보니까 뭐 요즘에 중고등학교 길이의 인문학이라는 걸 해가지고 학생들을 데리고 학교 선생님이 방문을 합니다. 멀지 않으니까. 그래서 방문을 하는 경우, 그럴 때는 다른 만사 제표하고 제가 여기 학원 지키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학교나 도서관에서 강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후나 그 뒷날에는 뭐 요즘에 특히 중학생 같은 경우는 자유학기제하고 이렇게 돼가지고 작가의 작업실을 직접 방문하는 것이 어떤 자극이 되고 굉장히 큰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로서는 아주 번거롭고 귀찮은 일이긴 한데 그래도 뭐 한 40, 50명 오면은 여기에서 그 중에서 한 명이라도 평생 <laughs> 좋은 추억을 갖고 있으면은 다행이다 싶어가지고 생각을 바꿔서 언제든지 그냥 이쪽 가까운 데서 용인, 뭐 성남, 또 이쪽 의왕시 이쪽 가까운 데서 요청을 하면은 그냥 개방해 주죠. 그 당시 국어 교과서는 일단은 그 돌아가신 황순원 선생의 소나기, 그거는 뭐 옛날부터 있었으니까 60년대, 70년대, 80년대 단지 학년만, 저희 때는 중학교 3학년에 있었고, 그게 이제 한 10년 되니까 뭐 2학년 내려갔다 1학년으로 갔다가 지금 초등학교에 들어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초중고 다니는 동안은 어찌 보면은 독재 시절이었기 때문에 뭐 학교에서만 적인 거라 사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수능 잘하는 학생, 모든 거 하라면 하는 대로 그런 학생이었죠. 뭐 저뿐만 아니라 누구나 그랬죠, 그 시절은. 중학교는 시골에서, 고향에서, 그러니까 진도에서 다녔고요. 진도에 이제 뭐 종합고등학교랄지 뭐 농고랄지 이런 학교밖에 없기 때문에 좀 대학을 가야겠다 생각을 하면은 아무래도 무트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는 광주서 다녔고요. 근데 초등학교, 중학교를 진도라고 하는 농촌 지역에서 살지 않았으면은 제가 작가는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한, 어떻게든지 공부해서 취직을 해가지고 그렇게 살 생각만 했겠죠. 근데 그냥 초등학교, 중학교 때 뭐 농사도 지어보고 들로 산으로 또 진돗개를 친구로 <laughs> 이런 게 굉장히 저한테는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굳이 기억을 하자면 중학교 때 국어 선생님이었는데, 그 국어 선생님이 문법을 특히 강조를 하셨는데, 다른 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간 그때 그 선생님한테 배운 문법, 그걸 나중에 제가 선생을 하면서도 또 써먹고 <laughs> 그때 중학교 이런 시절 거꾸로 외워도 다 머릿속에 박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그대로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 지금 살아계시다면은 한 번쯤 뵙고 싶은데, 얼마 전에 찾아봤는데 살아계셨는지 안 계시는지 종적이 좀, 왜냐하면은 그 전라남도 고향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뭐 막내 숙부 편지, 그때 대학생이었는데 막내 숙부가 온 그 답장 같은 건 제가 쓰고, 특히 군대가 있을 때 뭐 이런 때도 답장도 다 쓰고, 그래서 아, 글 써도 되겠다 했지만은 누구나 하는 걱정, 글 써서 먹고 살 수 없다라는 것 때문에, 예. 그랬는데 그래서 대학을 글 쓰는 학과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학과를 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뭔가, 결국은 글이더라고요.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 글 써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들이 체험하는 것, 이런 것들을 기억의 창고에 잘 모셔두는 것, 그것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직접 체험할 수 없으니까 간접 체험을 해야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렸을 때 읽은 것은, 외운 것은 거꾸로 외워도 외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기회를 놓치지 마 책 같은 거 간접 체험으로 많이 읽어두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글을 쓸 때 밑천이 다 되니까. <laughs> 예. 교과서, 옛날 국어교과서 국정 시절부터 있어 봤는데 보면은 아닌 게 아니라 교과서, 처음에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교과서에 작품이 들어갔다라고 연락, 이제 내 책 안 읽겠구나. <laughs> 그런 걱정을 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나중에 보니까는 교과서에 나온 거 보니까는 본문에 흥미를 갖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뒤에 나오는 발문, 질문, 이런 공부로 가르칩니다. 그래서 문학 작품을 본다는 것은 묘사랄지 이런 곳에서 작가의 개성, 대화랄지 이런 데서 드러나기도 하고, 그런 거 읽는 재미인데, 그런 것보다도 맨날 밑줄 그으라 그러고 주제가 뭐고 소재가 뭐고 그럼 지겨워가지고 <laughs> 그러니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등학교 정도 졸업하면은 시도 안 읽잖아요. 그 아름다운 시도 전부 공부로 하면은 지겹거든요. 그래서 문학은 꼭 공부만이 아니다. 근데 교과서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공부로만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한편으로는 교과서 들어가면은 그걸 아, 내가 한 작업이 좀 인정을 받는구나라는 그런 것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아무도 안 보겠구나 <laughs> 그런 염려도 듭니다. 그게 참 고민입니다. <laughs> 고민인데, 왜냐하면은 어른들도 책 안 읽기는 마찬가지고, 뭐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에 어른들도 빠지면은 뭐 1시간, 2시간, 다른 일 없으면 안 좋아 하루 종일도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어른들도 그러는데 이 중고생들은 오죽 하겠어요.
근데 그런 데는 문자나 이런 게 나오는데 저는 늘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거는 문자 질이지 문자 행위가 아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뭐 인터넷에서 익힌 지식, 정보 이런 것들은 다 휘발돼 버리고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러려면은 이 책을 봐야 된다. 책을 보는 이유는 뭐냐? 평생 살면서 내 머리로 좀 생각을 하고 살자. 내 머리로 생각, 자기 머리로 생각을 하고 살려면은 책을 봐야 된다. 그렇게 반강제적으로 협박을 하죠, 요즘 애들한테. <laughs> 근데 다른 뭐보다도 집안에서도 부모들이 책을 가까이 하는 모습을 보면 아이들이 저절로 따라서 할 텐데, 부모는 텔레비전 보고 있으면서 애들 보는 방에 들어가서 <laughs> 그러라면 안 되죠. 애들은 문구모로 어머니 아버지가 뭐 하는지 내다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부모들은 벌써 책은 좋은 줄은 아는데 본인들도 안 읽는다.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문자 질이 아니라 문자 행위를 해야 된다. 문자 행위하기 제일 좋은 것은 문자가 많이 씌어진 데가 어디냐? 책이다. 그래서 책을 좀 읽자. 그렇게 늘 얘기를 합니다. 중고생한테 권장할 만한 것은 뭐 책에 많이 읽으면 좋겠지만 너무 많이 읽어도 정말 여름에 까만 코트 입고 다니면 머리가 돌아버리죠. <laughs> 약이 좋다고 해서 다 먹으면 안 되듯이 책도 좋다고 해서 다 볼 필요는 없고, 요즘에는 어떤 책을 읽으라고 권장해주면 오히려 그 부담을 느껴 안 봅니다. 그래서 아무 책이나 옆에 손이 가는 책 있으면은 책을 봐라. 그 대신 흔히 말하는 나쁜 책이라고 악서라고 하는 것도 반면 교사로 할 정도로 삼을 정도로 자기가 판단을 하면 된다. 근데 좋은 책이라고 하는 것도 나쁘게 읽으면은 나쁜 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좋은 책, 나쁜 책 굳이 구분하지 말고 고전 뭐 이런 거 구분하지 말고 손이 가는 책을 집되 내가 이 책이 내용이 뭘 얘기하는지 판단할 수 있는 머리. 그러려면 또 그 전에 사전 독서를 또 계속 해야 되겠죠. 자기 머리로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인공지능이 발달을 하면 어느 수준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문학도 줄거리는 쓸 수 있을 거예요. 사람이 입력을 하면은. 그러나 어떤 구체적인 묘사나 이런 데서는 취사 선택을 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 아주 일반적인 것은 쓰겠죠. 그러나 그것은 작가의 독특한 개성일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지금 문학 교육이 그 작가 독특한 개성을 가르치기보다도 줄거리 요약하는 거. 그게 좀 염려스럽죠. 문학도 저기에다 기계한테 맡겨버릴지 않을라나.
근데 묘사 또는 그림에 있어서 또 조각에 있어서 뭐 구체적인 거 이런 것들은 기계가 못할 것 같아요. 못해야 또 <laughs> 작가 지망생도 먹고 살고. 이쪽 어디 근처에 그 조그만 도서관에 강의를 왔습니다. 그때 그 도서관 관장이 자기 아는, 그러니까 친척 중에 이 어떤 공간을 해놓고 못 쓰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딱 쓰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처음에 여기를 택한 거는 문만 열면 이 앞에가 논이었고 개구리가 막 울고 그랬습니다. 뭐 전원주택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딱 맞다. 우리 같은 촌 사람들한테, <laughs> 촌 시골 출신한테 딱 맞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자본이라고 하는 것, 돈이라는 것은 이 구석지까지 다 지금 여기서 7년째 살고 있는데 밀고 들어와서 지금은 상당히 소란스러워졌습니다. 막 전원주택 붐이 일어가지고 그러기는 해도 아직도 조용합니다. 그래서 한 몇 년은 더 여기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점심 먹고 나가면은 바로 앞에 또 저수지도 있고, 그래서 돌아다닐만 합니다.